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평양체육관입니다. 여기 평양체육관에서는 온 나라 근로자들과 체육애호가들의 커다란 관심 속에 다섯 번째로 막을 올린 전국 도대항 군중체육대회 2018 결승 경기들이 진행되게 됩니다. 경기에서는 대중체육부문 남자 배구 결승 경기를 먼저 진행하고 유희오락 결승 경기들인 발목 메고 공 몰며 달리기, 장애물 극복 달리기, 귀 잡고 돌아 징검다리 건너 달리기, 그리고 밧줄 당기기 3, 4등 결정 경기와 1, 2등 결승 경기들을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장애물 극복 달리기 결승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이 결승 경기에도 6개 팀들이 올라왔습니다. 보면 함경북도 팀, 평안북도 팀, 황해남도 팀, 황해북도 팀, 함경남도 팀, 강원도 팀 이렇게 6개 팀이 올라왔습니다. 예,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예, 장애물 극복 달리기 결승 경기는 6개 팀들을 2개 팀씩 3개 조로 나눠서 진행하고 기록에 따라 최종 순위를 결정합니다. 이번 장애물 극복 달리기 경기는 선수가 지호청 자세에서 출발해서 10m 지점에 있는 탄약 상자를 들고 5m 구간에 표시된 지점을 돌아서 제자리에 놓은 다음 원형 장애물과 담벽 순서로 극복하고 글자 붙이기를 진행한 다음 달려와서 철조망을 통과하고 다음 선수에게 총을 넘겨주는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이번 체육 경기대회 장애물 극복 달리기 경기는 12개 팀을 2개 팀씩 6개 조로 나눠서 먼저 경기를 진행하고 여기서 이긴 팀들이 지금의 이 결승 경기에 올라왔습니다. 장애물 극복 달리기 결승 경기가 전부 끝났습니다. 장애물 극복 달리기 최종 순위를 보면 1등에 황해북도팀, 2등에 강원도팀, 3등에 함경북도팀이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전국 도대양 군중체육대회 2018 종합순위를 보면 1등의 평양시팀, 2등의 평안남도팀, 3등의 평안북도팀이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도대양 군중체육대회 2018 중에서 일부 종목들의 결승 경기를 보내드렸습니다. 여기는 평양체육관입니다.